아유, 아, good! 저리가, 저리가.
어, 이제 좀 맞아가는 느낌이다.
현철아, 금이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. 왜? 씨. 뺏었다, 뺏었다. 와, Good. 와, 와, 아, good. 아, 큰 그림이었지?
쟤 찍고 있는 거야?
오! 오! 때려, 때려!
맞다!
어! 아, 나이스. 좋아.
오!
최고로 멋있는 아, 진짜. 어, 엘사.
오케이, 오케이, 이제 된다.
어, 뭐야? 범영! 내가 봤을 때 지금 우리 팀 범영 때문에 지금 살고 있어.
어. 어, 미안.
한번 써? 지지, 조심, 조심해. 아, 지났는데, 아, 이거. 아, 아. 수비 좀 하려다가 나오셨어.
뭐라, 못해, 못해, 미안.
뭐야, 쟤.
아니, 패스 좀 제대로 줘.
아, 얼마나 제대로 줘야 돼요?
체육대 마음을 알겠네. 살짝 뛰어서 오니까 어렵네.
아, 아, 옳지 않지? 아, 얼마나 제대로 줘야 돼? 아, 나 이거 바꾸면 들어가냐?
한 번만 넣으면 좀 돌아올 것 같은데.
돌아, 돌아, 돌아.
왼쪽 뛴다. 반대 길게. 와! 나이스. 까비. 라. 역시라. 네. 나이스. 나이스. 나이스.
벌려줘야 돼, 벌려줘야 돼.
와! 기자 같다. 그렇게 찍으니까. 내가 공이 와서 맞은 거야. 지금 좀 바꿔야 되는데. 맞아, 맞은 거야. 어, 리베로다, 리베로. 안돼. 자, 같이 붙어줘. 얘 가지고. 아이고, 아니야, 제대로 됐어.
야, 김재진 일로 와야지.
어, 맞다. 안 온다. 어, 아니야. 섹시 현상.
정말! 정말!
본인 본인이 떨어지는
이 자식.
죄송합니다. 돌아 돌아. 축구하는 애가 농구하는 것처럼 하네. 이렇게 볼 때마다.
대신 이거 하자. 우리 스타일이야.
아, 나이스. 어,
아빠 아빠 좋아. 우리 거 우리 거 아니야? 아니 말고.
여기 비어있네 공간. 미안. 아, 씹혔어, 씹혔어. 땅이 너무 좋아가지고. 제이
소감이 어떠십니까?
오랜만이니까. 네, 다음에 나랑 바꿀게.
형 들어와 이제.
그만. 아, 이제 들어오라고.
형 세레머니 세레머니. 어, 누구 건들 입장 아니지 않냐?
그래요? 윤수 씨 오늘 어때요?
제가 좀 활약을 많이 했습니다.
어떤 활약을 하셨죠?
커팅 제가 다 했고요. 그 아니 아니요.
맥커터 한 거 아니에요?
풋살왕한테 공을 줬는데 풋살왕이 골을 못 넣더라고요. 실망했습니다.
형모 씨 오늘 소감이 어때요?
동영상이야?
씻으러 왔어?
아, 나 야, 진범이 형 여기 있어. 야, 진범이 형 여기 있어. 진범이 형 어디서 나타나신 거예요?
빨리 가요.